네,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유진아입니다. 오늘 7월 20일 토요일이고요. 예, 집에서 나올 때는 바닥에 비온 그런 흔적이 없었는데 여기 오니까 좀 바닥에 물이 많이 고여 있습니다. 이렇게 양은 많지 않은 것 같은데, 예, 일단 들어가서 다시 한번 주로에 어떤 영향을 줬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 태풍 영향인지 이렇게 보이십니까? 예, 나뭇잎이 좀 많이 좀 흩날리죠? 예, 많이 나뭇잎이 흔들리고요. 하늘이 이렇게 좀 먹구름이 많이 있습니다. 오늘 아무래도 뭐 태풍 영향권이라 그러더니 비가 좀 오지 않을까 싶어요. 좀 바람이 조금 그냥 이렇게 선선한 바람이 아니라, 예, 비바람, 비가 오려고 하는 바람 있죠? 예, 그런 바람이 좀 많이 좀 불어요. 제가 모자를 썼는데 모자가 날아가려고 할 정도로, 예, 바람이 조금 붑니다. 이렇게 보여드릴까요? 예, 바람이 이 정도로 불어요. 예, 여기 지금 후검장실 앞인데, 예, 앞에 이렇게 화분의 꽃들이 이렇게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. 예. 예, 여기 가로막아 놔 가지고 예, 지금이 5시 43분이요. 예, 역시 뭐 모래 입자는 상당히 가늘어요. 거기다가 지금 수분이 좀 많이 있습니다. 수분이 많이 있어 가지고 오늘도 주로는 상당히 좀 가벼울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현재로서는 다습주로도 아닐 것 같아요. 아주 양호, 높은 양호, 뭐 9%, 8% 이렇게 좀 될 것 같은데, 뭐 여기서 비 오면 바로 다습으로 넘어가겠죠. 예, 이렇습니다. 저쪽에, 예, 구름이 잔뜩, 먹구름이 잔뜩 있습니다. 예, 다 하늘이 다 그렇습니다. 예, 저쪽에 주로 모습이고요. 관람대. 그러면 위에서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바람이 많이 불어요. 이렇게 지금 제가 세팅을 해 놓은 이 조교표가, 이렇게 바람이 좀 날릴 정도로 그렇습니다. 네, 저쪽에는 좀 예, 근데 이 바람이 지금 부는데도 습하다 보니까 예, 몸이 지금 예, 끈적끈적한 거 있죠. 여러분들 그 습한 거 몸이 아주 조금 짜증나는 그런 거 있죠. 예, 아주 지금 몸에서 땀이 좀 촉촉히 나면서 바람이 불어도 식질 않습니다. 예, 좀 너무 다습한 것 같아요. 습한 것 같아요. 예, 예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럴 때 여러분들 그 예시장에서 보면 사람이나 동물이나 마찬가지로 땀 많이 흘리는 경우가 있어요. 물론 이제 비가 오면 또 얘기가 달라지겠지만, 근데 이런 정도라면은 말들이 상당히 좀 흥분하고 짜증낼 겁니다. 말들도. 그렇다면 이제 땀 흘리는 말들 좀 많이 좀 자세히 좀 봐주시는 게 좋을 겁니다. 그런 말들 너무 흥분하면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. 예. 주로 모습은 이렇습니다. 약간 그 가운데 거무틱틱한 게 있긴 한데 모래 보충인가 처음에 이렇게 위에서 봤을 때 그런 생각을 가졌는데 뭐 모래 보충했으면 했다고 하겠죠. 예, 발표를 할 텐데 안 했기 때문에 그냥 제 눈이 잘못된 걸로 생각하겠습니다. 저쪽에 트랙터 다닌 자국에 보면은 좀 약간 그 뭐라 그러죠? 좀 딱딱한 그런 데도 있어요. 그러니까 오늘 기록이 상당히 좀 빠를 것으로, 상당히 그러니까 다른 때보다 조금 빠르게 나올 것으로 저는 좀 예측을 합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오늘도 여러분 비가 오면 여러분들 좀 더 뭐랄까요, 좀 배팅 강도나 경주수를 좀 많이 줄이시기 바랍니다. 비 와가지고는 예, 변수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건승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